안녕하세요. 이지엔 스마트 엔지니어링의 정규범 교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전력전자공학의 관점에서 바라본 인덕터에 대해서 그 개념과 설계 요소를 살펴보겠는데요. 어, 전력전자공학에서의 인덕터는 그 크기도 크고 도선의 굵기도 이와 같이 큰 음, 점이 다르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어떤 요소들이 설계 요소에 들어가는지 이와 같은 것을 말씀드리고, 이와 같은 것을 알면은 전력전자 회로를 바라보는 관점을 잘 이해할 수 있고 회로를 설계하는 데 큰 도움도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인덕터의 기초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인덕터의 기호는 이와 같이 되겠는데요. 전압이 이와 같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전류 방향에 대해서 인덕터 전압은 엘디티분의 디아이엘의 관계가 성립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수식이죠. 그렇다면 인덕터의 전압을 일정하게 전압을 걸면 어떻게 되죠? 이와 같은 관계식에 의해서 어, 전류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전류의 기울기는 엘분의 브이엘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정한 기울기로 전류가 증가하겠습니다. 만약에 인덕터 전압을 높이면 어떻게 되죠? 어, 인덕터 전류는 기울기가 증가해서 점점 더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인덕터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인덕터의 정의는 어떻게 되죠? 인덕터의 정의는 인덕터의 전압 일 볼트를 일 초 동안 흘릴 때 이때 흐르는 전류값이 되겠습니다. 즉 이와 같은 관계식에서 전압을 일 볼트를 일 초 동안 가했을 때 아, 이 면적은 일이 되기 때문에 인덕터 전류가 엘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에 일 볼트를 일 초 동안 가할 때 흐르는 전류값, 이것이 엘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에 전류를 흘릴 때 에너지는 어떻게 저장되죠? 어, 이와 같은 것이 코어에 인덕터를 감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자성체, 예, 보통 코어라고 많이 하겠는데요. 어, toroidal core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코어에 이와 같이 권선을 감으면, 그렇다면 이것이 인덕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인덕턴스가 L이다 하면 어떻게 되죠? 이와 같은 인덕터의 L에 전류 I를 흘리면 우리는 여기 인덕터에 저장된 에너지가 이와 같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즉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엘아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너지는 어디에 저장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전류가 흐르면 어, flux intensity는 엔아이가 되며 어, 이와 같은 B는 뮤 H의 관계식에 의해서 어, 자장이 이와 같이 형성되게 되겠습니다. 자장이 이와 같이 형성되겠습니다. Flux density는 B가 되겠죠. 이와 같이 자장 에너지의 형태로 에너지가 저장되게 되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인덕터의 에너지를 결정해 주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인덕턴스 L과 전류 I가 되겠습니다. 인덕턴스 L과 전류 I가 되겠죠. 따라서 인덕터의 설계 요소 중 인덕턴스와 current가 있다 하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인덕터의 전압과 전류의 관계식이 이와 같이 되기 때문에 인덕터 전압이 플러스가 되면 어떻게 되죠? 인덕터 전류의 증가율은 이와 같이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 전류는 이와 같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값이 마이너스가 되면 인덕터 전류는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인덕터 전류가 이렇게 플러스로 흐르다가 인덕터 전류가 갑자기 영이 되면 어떻게 되죠? 이 인덕터 기울기의 미분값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 전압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즉 인덕터에 흐르던 전류를 갑자기 흐르지 못하게 하면은 그 끊어진 부분에 인덕터 전압이 매우 크게 튀겠습니다. 즉 전압 스파이크가 튀는 것이죠. 따라서 인덕터의 전류를 이와 같이 갑작스럽게 변동시켜주면 안 되겠습니다. 즉 에너지가 갑자기 변동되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갑자기 소모시키려면 전압 스파이크가 튀, 튀겠습니다. 따라서 인덕터 전류는 갑작스럽게 변하지 않는다. 이런 특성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의 전류 I를 매우 크게 흘려주면 어떻게 되죠? 만약에 이와 같은 magnetic core가 이상적인 특성을 갖는다면은 flux는 비례해서 매우 크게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flux가 매우 크게 증가한다면 에너지가 매우 많이 저장될 것이기 때문에 자장이 이 전류와 비례하게 형성되지가 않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에 전류를 흘렸을 때 비에이치 커브는 어떻게 되죠? 어, H는 엔아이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전류를 증가시키면 H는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됐을 때 에, 전력 밀도, 즉 자장의 밀도는 어떻게 되죠? 어, 자장의 밀도는 어, 비례해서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전류를 마이너스로 하면 자장 밀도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저 방향이 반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주파수를 매우 빨리 하면 어떻게 되죠? 매우 빨리 하면 이와 같이 어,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의 커브가 hysteresis loop가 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루프가 된다는 것은 전자기학 시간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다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된다면 어, 파워 손실은 어떻게 되죠? 어, 주파수에 비례해서 이와 같은 면적에 주파수에 비례하도록 어, 전력 손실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류가 이와 같이 바뀐다면은 이와 같은 hysteresis loop가 생기겠고요. 전류가 조금 바뀌면 hysteresis loop가 이렇게 작게 생기겠습니다. 따라서 전류 ripple은 hysteresis loss를 의미하고요. 주파수가 높으면 주파수에 비례해서 hysteresis loop 손실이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인덕터의 설계 요소 중 어, 리플 전류도 인덕터의 설계 요소에 포함되게 되겠습니다. 리플이 많으면 어떻게 되죠? 리플이 많으면 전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폭이, H가 왔다 갔다 하는 폭이 커져서 이와 같은 hysteresis loop가 커지게 되겠습니다. 어, loss가 증가하게 되겠죠. 또한 주파수가 높으면 비례해서 손실이 증가하기 때문에 주파수도 인덕터의 설계 요소가 되겠습니다. 한편 코어에 전류를 흐를 때 전류가 커지면, 알엠에스 전류가 커지면 도선의 굵기를 크게 설계해야 되기 때문에 인덕터의 설계 요소 중 전도 손실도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즉 실효 전류도 우리가 인덕터의 설계 요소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인덕터의 설계 요소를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어, 인덕턴스 L이 매우 중요하겠고요. 그렇다면 인덕터의 설계 요소는 어떻게 되죠? 어, 먼저 인덕턴스 값 L이 되겠습니다. 어, L은 어, L분의 어, mu A의 턴의 제곱에 비례하겠습니다. 아, 따라서 이와 같은 것을 결정해 주는 것이 인덕턴스 값이 되기 때문에 인덕턴스 L이 중요하겠죠. 또한 투자율은 어, 인덕턴스를 결정하는데 평균 전류가 투자율을 어, 변동시키기 때문에 평균 전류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즉 에너지와 관련된 요소이기 때문이지요. 한편 리플 전류에 의해서 hysteresis loss가 결정되기 때문에 리플 전류와 주파수도 어, 중요한 설계 요소가 되겠습니다. 또한 실효 전류도 인덕터의 전류 손실과 관계되기 때문에 중요한 설계 요소가 되겠습니다. 아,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인덕터를 설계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덕터의 설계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